にせんじゅうはちねん、神室町では関西から進出中の極道たちが次々に殺され、その目をえぐり出されていた。かつて弁護士だった神室町の探偵八神隆之は容疑者のアリバイを証明し、だが同時に真犯人の存在をごく間近に感じる。名もなきその殺人鬼に八神はモグラと名をつけた。
이제 그 두더지를 찾기 위해서 움직이겠죠? Under the water. 물속?
神室町で目をえぐられた被害者はこれまでにさんにんいる。この間の久米以外にあとふたり。全員、協霊会の組員だ。
そいつらを全部やったのが、そのモグラだな。
ああ。そいつに、羽村の頭は久米を引き渡してたんだ。
전부 연관됐다.
でもあいつは、そのことをまんまと隠しきったまま無罪放免。俺らをコケにしてくれた。借りはきっちり返さないとな。
おう、やるならとことんやろうぜ。金にはならねえけど。
<laughs> そう言うなって。
だいたい、頭はなんでモグラのことかばうんだ。下手すりゃ自分が無所にぶち込まれてたろ
さあね。まだほとんど何にも分かってないんだ。俺らはまずモグラを知る必要がある。だからここに来たんだろ。モグラの最初の犠牲者は、この場所で見つかったんだ。
う。ああ。第一の事件があったのははちがつの末。被害者は、協霊会の真柴健吉、にじゅうななさい。久米よりさらに下っ端だ。目はえぐられてて、朝方死体発見の通報があった。
マシバはどこでどんなポーズで倒れてたろう。
いや、ネットの情報じゃそこまで出てね
そっか。それじゃあ調べようがないな。
え。なあ、警察だってモグラを探したはずだぜ。それでも見つけられなかった。俺らだけでやれんのかね。
경찰은 찾을 마음이 없는 것 같은데. 뭐 할까요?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반드시 해내야만 해!
やれるかどうかじゃない。やるしかないんだよ。でなきゃコケにされたままだ。
<laughs> なるほどな。わかったよ。えー、っと、次に第二の犠牲者が出たのはじゅうがつとある。
주
場所は天下一通りの裏路地だ。行ってみるか。
いや、そっちは俺一人で行くよ。その代わり海藤さんは前言ってた情報屋に連絡取ってくれるか。
あ？綾部のことか？
警察の情報を流してくれるんだろう。俺らにはモグラの捜査資料がいる。
わかった。聞いてみる。
よろしく。
붙잡기가, 아, 오버튼이 붙잡기구나. 그러면은 일단은 일단은 텐카이치 거리 뒤편으로 갑시다. 어, 골목으로, 골목으로 들어갈 수 있나? 골목으로 들어갑시다. 여기지?
どこだ？
자, 찾아봅시다. 시체가 있던 장소. 근데 항상 이거 조사할 때는 고양이 소리가 나네. 쓰레기 봉투.
これは。
어? 뭐가 있어요? 쓰레기장을 자세히 조사해보자. 어? 뭔가 떨어져 있습니다.
ん？
나사? 관계 없는데? 네. 올라가 봅시다. 못 올라가네? 끝인 건가? 와, 네. 갖고 노네.
もしもし。あ、 おい待て！
핸드폰 뺏겼어.
そこ止まれ！え、いや、俺、俺は。上等だよ。
쫓아갑시다. 그렇지. 피해주고.
待て！
네모? 아, 저것도 걸려? 동그라미?
逃がすか。
오케이. 세모? 네모! 아, 네모 눌렀잖아! 아이, 진짜.
待て！
뒤에 있구나. 아니, 눌렀잖아요. 저기요.
待て！
설마 또 이, 아니지? 아, 놀랐네, 지금. 네모? 네모? 그렇지. 됐다, 됐다. 잡았나 보다. 옥상에서 잡나 보다. 아니, 쟤는 왜 핸드폰 뺏어가지고 쫓아오게 만들어? 일부러 그러는 건가? 유인하는 건가? 와. 헐.
어? 왜 잡아줘? 얘 세이야 아니야?
礼なら期待すんなよ。
얘 세이야 같은데?
これ、頑張ったご褒美。
俺のだろ。
まあ計画とは違ったけど、結果的に助かったよ。サンキュー。
計画だと？何がサンキューだこの野郎。
それじゃ。
세이야 같은데 진짜?
あれが神室町の窃盗団か。
지금 두더지의 수사 자료를, 수사 자료를 찾고 있어. 준비가 끝나면 다시 연락이 올 거야. 사무소로 갑시다. 여기서 어떻게 나가? 요 위로 올라가는 건가? 아니네. 아, 저기 나가는 곳이 있구나. 와, 진짜 사다리는 진짜 빠르게 내려간다. 스파이더맨인가?
なあ。
뭐야? 뭐야? 모로보시 선생은 뭐야? 프렌드 이벤트? 지하 하수도에 의사가 있다고? 뭐 노숙자들을 위한 의사인가? 여긴가 보다. 그렇겠지. 이거 아니야? 모로보시? 어디로 가야 돼? 아, 맨홀?
와. 아, 맨홀 속에 이런 게 있어? 이 사람인가 보다. 아니네. 이 사람이구나.
あの、
모로보시 선생?
ん？
맞는데 당신은?
八神です。
야가미래. 처음 듣는 이름이군. 그런데 무슨 용무로?
うーん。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말해야 된다고 했지? 콘돌이 날고 있어. 콘도가 불러. 맞아, 이거야. 콘도라는 사람을 아나요? 노숙자 말입니다. 그 사람이 당신을 부릅니다.
え？
뭐? 곤도 씨가? 배가 죽을 것처럼 아프다며 모로보시 선생님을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장소는 제삼 공원입니다. 뭐지? 된 건가?
おい。
이상한 거 주워 먹었지.
はあ。八神さん。
뭐야? 오.
あの、
그치, 의사는 알고 있으면 좋지.
うん。
음, 원래, 원래 의사였구나.
ああ？八神さん。
오, 의료키트 얻었다. 나이스.
八 神さん。
어, 나중에 얘 찾아가야겠다. 음, 오케이. 그럼 이제 겐다한테 갈까요? 어, 저기 또,
手加減しねえからな。
뭐야, 뭐야, 저거 뭐였어? 아프겠다. 또 죽이자. 좋네.
たくいい加減にしろよ。
별거 아니면서.
歩いてんじゃねえ よ。
아, 저기, 저기, 누가 오고 있구나.
まあ。
어, 뭐 떨어뜨렸다. 돈인가?
ったく、時間食っちゃったよ。
오, 육천 엔. 와. 짭짤하다, 육천 엔. 와. 오케이. 겐다와 대화를 합시다.
おお、やっと顔出しに来やがったか。
ど
ああ、今ちょうどお前のことを話してたとこだ。
お忙しいんですか、八神さん。いつもエネルギッシュですよね。喧嘩も強いし、カンフーやるんですか？
ガキの頃基本はかじったけど、まああとはストリートの我流だよ。だからまあ流派で言うと神室町流。
神室町で鍛えられたみたいな。なんですかそれ。ちょっとかっこよくないですか？
あの、八神さん。
ん？
実はお願いしたい仕事があるんです。
いいよ。どんな仕事？
えっと、今来ているのはこちらの案件です。
응. 아, 그치. 탐정이니까 이제 의뢰도 들어오는구나. 불륜조사? 오케이. 전부터 얘기했었죠, 이거는?
依頼人の方には八神さんの事務所の場所をお伝えしておきますから。
わかった。いつも助かるよ、沙織さん。
겐다랑도 대화해야지.
よう、お前まだなんか探ってんのか？この間の事件。
ええ。何かまずいですか？
いや、まずいっつうか、あれはもう終わったろう。調べてもらっても金は出せねえぞ。
いいですよ。うちが勝手にやってるだけです。
でもあれだぞ。お前羽村が真犯人隠してるって思ってんだろう。それであれこれ調べてるって聞いたら、怒るよな、羽村は。
<laughs> 向こうが先に俺らをコケにしたんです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裁判の後、頭と何かやりとりは？
新谷がよく電話で話してるけどな。一緒に飲んだり仲良くやってるよ。
へえ。
신탄이 변호사랑? 하긴 변호를 도와줬으니까 무죄 받을 수 있도록.
さあ、どう ぞ、服部さん。狭い事務所ですが。
어, 그, 그, 저널리스트네.
分かってます。何度も来たことありますから。ね、八神さん。
忘れてた。 あ、今、新谷が取材受けててよ。
되게 얄밉게 생겼어.
신타니와 하토리라니. 사상 최악의 조합이고.
ねえ、八神はここにいないものとしてくださいよ。でないと、お宅の読者に、こないだ俺が勝ち取った無罪まで怪しいと思われる。
いやいや、新谷先生は大丈夫ですよ。私もしっかり傍聴していましたし。
帰ります。俺はお邪魔みたいなんで。
쟨 도와줬는데 저런 말을 하네.
この 間の裁判、八神さんもご活躍だったんでしょう。ぜひ新谷先生とツーショットで一枚。
お茶をどうぞ。
これはこれは。わざわざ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城崎先生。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결국 겐도랑 얘기한 게 그거밖에 없잖아. 사건 조사하지 말라는 얘기밖에 더 들었어? 어쨌든 사건을 의뢰받았으니까 한번 조사해봅시다. 야가미 탐정사무소 맞아? 아, 근데 거리는 진짜 잘 만들어놨다. 아, 여행 가고 싶다. 음, 게임? 게임 한번 해볼, 한번 해볼까요? 판타지존. 어, 어, 이 게임 설마. 아, 오케이. 어, 맞아. 나 이 게임 되게 좋아했는데. 어, 나 이 게임 되게 좋아했는데. 이거 막, 아, 이거 막, 이거 골드 모아가지고 그거 샀는데? 잠깐만, 잠깐만. 골드 먹어야 돼, 골드 먹어야 돼. 우와! 이걸 여기서 할 수 있다고? 아우. 어, 샵? 샵 가면은, 그쵸. 여기서 무기를 살 수 있어요. 어, 무기하고 뭐 부스터 같은 거 살 수 있는데, 와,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어, 이거 맞아, 이거, 이거. 떨어뜨린 거. 이거 진짜 셌는데. 일단은, 제트 엔진 하나 살까? 그래, 제트 엔진 하나 사자. 이러면 빨라져요? 이거 봐요, 빨라지죠? 어, 완전 좋아. 그렇지. 다 잡아, 어!
나갑시다. 오케이. 아, 재밌었다. 어, 경험치도 얼마 없네? 사무소로 갑시다. 근데 백 엔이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천 원인데.
あの、
음, 얘가 의뢰인이구나.
はい。
다쿠토, 다쿠치 노리코라고 합니다. 겐다 법률사무소에서 여기로 찾아와 보라고 해서. 아, 네. 얘기 들었습니다. 저는 탐정인 야가미라고 합니다. 불륜 조사라고 들었습니다만. 네, 맞아요. 남편 일로. 이 목소리가, 이 목소리로 해야 되나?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는지, 그냥 제 착각인지 야가미 씨가 확인해 주셨으면 해요. 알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얘기를 해주시겠습니까? 네, 저와 남편은 타이헤이 거리에서 헤비커피라는 커피숍을 운영하고 있어요. 가게를 연 이후로 쭉 서로 의지하며 가게를 꾸려왔답니다. 남편은 말수는 없지만 다정하고 결혼한 지 사십 년이 지났지만 바람은커녕 부부싸움도 한 적이 없어요. 멋진 부부로군요. 하지만 반년 정도 전부터 남편이 자주 가게를 비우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도 가게가 한가할 때는 제가 가게를 맡기고 제게 가게를 맡기고 파친코나 영화관에 간 적은 있었죠. 근데 요즘은 거의 매일같이 어떻게든 구실을 대서 나가고 있어요. 음, 그것만으로 바람을 피운다고 의심할 수 있을까요? 새로운 취미가 생겼을지도 모르죠. 남편분 나이대라면 충분히 가능할 텐데요. 네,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급한 일이 생겨서 남편이 간다던 파친코를 찾아갔는데 남편은 그곳에 없었어요.
うーん。
우연히 다른 곳에 갔을 가능성은요? 파친코도 여러 군데 있지 않습니까? 아니요, 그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 후에도 여러 번 남편이 가게를 비울 때 간다고 말했던 장소를 찾아갔는데 남편은 매번 그곳에 없었어요. 그렇군요. 그쯤 되면 확실히 신경이 쓰이겠네요. 야가미 씨, 남편이 가게를 비우고 어디를 다니는지 조사해 주시겠어요? 이건 미행을 해야 되네? 그리고 만약 바람을 피우고 있다면 그 상대가 누구인지 알아봐 주세요. 상대방의 뒷조사도 원하시는군요. 네, 우리 남편 같은 사람이 바람을 피울 정도면 어떤 여자일지 알고 싶습니다.
모르는 게 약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도 조사를 원하시는 건가요? 점점점점점점. 네, 부탁드립니다. 의뢰비는 팔만 엔으로 제시했었는데. 네, 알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팔만 엔이면 팔십만 원인데. 감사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남편은 거의 매일같이 가게를 비워요. 오늘은 최신 영화를 보러 갔다고 해, 간다고 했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남편분을 미행해 보겠습니다. 역시 미행이네. 도조 요로시쿠. 타이헤이 거리에 헤비 커피라고 했지. 일단 가볼까? 음, 갑시다.
深い顔して歩いてんじゃねえよ。
팔만 원. 어? 양아치. 오, 만엔! 와! 와, 터프니스 Z는 뭐야? 저거는 회복력인가? 와, 너네, 너네 아이템, 너네 황보다, 황보. 와, 얘까지 떨어뜨렸어?
ったく、時間食っちゃったよ。
어, 황금 고블린이었어. 오, 이만엔! 완전 황보야. 의사한테 가서 회복력 좀 살까? 헤비 커피. 와이치키. 와이치키가 뭐지? 어, 이거 햄버거 가게잖아.
いらっしゃいませ。
어, 햄버거? 치킨? 와. 근데 햄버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아, 맛있겠다. 아보카도 버거도 있어. 와. 먹어볼까? 아, 근데 콜라가 없네. 그래. 방금 이만 엔이나 얻었는데 햄버거 정도 먹을 수 있지. 이타다키마.
気に入った。さ、行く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근데 나 이러려고 온 거 아니잖아. 헤비커피를 가야지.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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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례합니다.
ん？
저는 방금 이용하신 버거가게 와일드 잭슨의 점장 이노세 타케오라고 합니다. 저희 체인점의 개선을 위해 꼭 손님의 소중한 의견을 듣고 싶어서 잠시 시간 내주실 수 있을까요?
お願いします。
아, 나 미행하러 가야 되는데. 어, 프렌드 이벤트네?
うーん。
아, 들어보죠. 매장의 개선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개선이라니. 와일드 잭슨은 요즘 매출이 좋지 않은 건가요?
はい。
はい. 라이벌 가게인 페, 베테 키친에 밀려서 매출이 자꾸 떨어지고 있거든요. 막 방금 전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우리 매장을 폐점시키겠다는 연락이 왔답니다. 얘네 프랜차이즈인가 보다.
はい。
아, 개선점.
うーん。
불만, 불만족스러운 점이나, 음, 햄버거가 비쌌잖아.
あの。
그래, 에스엔에스.
え？
많다이. 아니, 근데 나 지금, 나 지금 탐정 의뢰 봐서 해야 되는데 뭐 하고 있는 거지? 일단 가봅시다. 여기, 여긴가? 헤비커피? 아닌가? 헤비커피가 어디지? 여기가 헤비커피인가? 아닌데? 얘는 누구지? 얘랑도 대화해야 돼?
いらっしゃいませ。
아니, 나 먹으러 온 거 아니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방금 햄버거 먹었어. 배불러. 아, 여긴가 보다. 헤비커피. 헤비코히. 아니, 어떻게 한눈에 알아? 미행합시다.